오늘 재밌는 음식 가져왔어. 이거 님들도 궁금할 거예요, 솔직히. 2020년 플러스 2021년 합쳐도 난 이게 제일 궁금해. 이렇게 나를 기대하게 만든 음식이 없었어. 꽐루 반갑습니다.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QDR 쿼드룹입니다. 오늘은 정말로 특이한 햄버거가 나왔다 해서 제가 이걸 구하느라고 정말로 고생을 좀 했습니다. 이게 나온 지는 뭐 신메뉴죠, 사실. 신메뉴인데 없어. 일단 완전 품절이 되게 빠른 햄버거고, 품절일까 안 들여놓는 걸까라고 하시는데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. 여튼 이거 구하느라 굉장히 힘들었는데 바로 어떤 거냐? 역시 제 팬카페 여기서 구했고요. 유하를 외치기 전에 시청자분들께 이 햄버거는 굉장히 웃기다, 재밌는 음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놨는데요. 보시면 이해하실 겁니다. 가져와 주시죠. 바로 말랑카우 크림치즈 버거. 내돈내산입니다. 일단 세븐일레븐에서 파는 신제품인데 말랑카우 아시죠? 달달한 그 우유 맛의 사탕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 기반에 크림치즈 버거가 나왔다. 근데 세븐일레븐에서만 판다 해서 한 사야겠다. 쉬운 마음으로 갔어. 쉬운 마음으로 가서 이 말랑카우 버거 있나요? 그랬더니 아저씨가 말랑카우 그 사탕을 꺼내서 아, 여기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요 아니요, 말랑카우 햄버거요. 이랬더니 아저씨가 어? 어? 말랑카우 햄버거? 이러는 거야. 그게 뭔데 씹더가 란 눈빛으로. 점장님도 몰라. <laughs> 점장님도 이게 나온지 몰라. 그래서 저만을 위해서 특별 오더, 이거 들어오면 나한테 문자를 달라 해서 나한테 문자 온 게 뭐 주문하신 거 들어왔어요 이렇게 해서 말랑카우 크림치즈버거 너무 궁금해. 후다닥 가서 샀어. 후다닥. 그래서 점장님도 막 뭐 이딴 게 있냐고, 맛 없을 것 같다고. 근데 리뷰를 제가 그냥 인터넷 SNS 리뷰를 보니까 은근히 괜찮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맛있대, 몇몇 사람들은. 바로 한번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리뷰할 햄버거 말랑카우 크림치즈 버거. <laughs> 데피니까 오히려 말랑카우 냄새가 안 나요, 여러분. 그냥 햄버거 냄새가 나는데? 그냥 일반적인 햄버거. 비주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반 번을 썼고 말랑카우가 어딨냐? 여기 있는 것 같아, 여기. 자, 먹어봅시다. 이게 유튜버다. K 유튜버의 힘. Let's dig in!
2021년 포브스 선정 먹기 가장 무서운 버거. 킹받아. 나쁘지 않아. <laughs> 왜 호불호가 갈리는지 알았어. 여러분 그게 제일 궁금하잖아요. 햄버거에서 말랑카우 맛이 나나 안 나나, 나나 안 나나가 제일 궁금한 거잖아. 나. 근데 이게 선을 아주 잘 탄 게 조금 나, 조금. 그러니까 애초에 이게 크림치즈 버거잖아요. 근데 크림치즈가 원래 좀 달달한 맛도 있는데 거기다 이제 살짝 말랑카우의 단맛을 좀 더 얹은 느낌이야.
얼마인가요? 킹성비 있나요?
사실 편의점 음식이라 킹성비는 당연히 있는 거고 2,500원인데 세븐일레븐에서만 판다고 합니다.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. 한 번 먹어볼 만해. 재구매 의사는 거의 없습니다. 달어. 이거 먹어서 달 바에 불고기 버거 먹고 단 게 더 느낌이 좋죠. 이건 어떤 단맛이냐면 베이글에다가 크림치즈 바른 느낌이고 불고기 버거는 이제 맛있게 달잖아. 불호가 갈리는 이유는 햄버거란 음식에 단맛을 생각 못한 사람들이 불호를 가질 것 같아. 햄버거에서 크림치즈 맛이 나니까 좀 뭔가 이상한 거야. 어색한 거지 이제 한마디로. 이런 맛을 상상을 못했으니까. 이거 먹을 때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 빵에다가 깨를 많이 뿌려놨는데 깨가 준내 떨어져. 좀 심하게 떨어져. 개인적으로 좀 불호야 나는. 느끼하진 않나요? 느끼해. 맛대가리가 없는 편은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. 2,500원에다가 나름 괜찮은 퀄리티. 근데 한두 입 먹었을 땐 특이한데? 하는데 세네 입 먹잖아? 햄버거에 크림치즈가 들어가면 느끼할 수밖에 없어. 세네 입을 먹으니까 좀 굉장히 느끼하다. 맛에 있어서 불호라기보다 느끼함 때문에 햄버거에 크림치즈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아, 죄송한데 마지막 한 입은 못 먹겠습니다. 후. 근데 사실 편의점 음식에서는 킹성비는 잘 안 따지잖아요. 솔직히 말해서. 편의점 애초에 킹성비가 나오니까. 근데 그렇게라도 따지고 싶다? 하면 뭐 괜찮은데 굳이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튼 오늘 먹어본 이 말랑카우 크림 치즈 버거. 근데 솔직히 말하잖아? 가지버거보다 나아. 야, 지금 비주얼은 이렇거든요? 막 보라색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.
가지버거 먹을 바 이거 먹어. 내가 늘 말하는 거잖아. 햄버거의 기본적인 예의는 지킨 친구야. 기본적인 상도덕은 지킨 친구인데 이제 뭐 리얼 비프버거 같은 경우에 상도덕도 못 지켰죠. 굉장히 싹바가지 없는 친구였는데 이 친구는 그래도 예의는 있다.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다. 여기다가 이 도우를 베이글로 만들었어도 맛있지 않았을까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차피 크림치즈 바를 거면 이 빵 말고 베이글 빵을 넣는 거야. 토마토 빼고. 토마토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, 개인적으로. 크림치즈랑 토마토랑 섞이니까 이 섞일 때 맛이 좀 역해. 그래서 아예 그냥 햄버거는 됐고 크림치즈 베이글 버거 이렇게 해가지고 내면 괜찮지 않을까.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솔직히 킹프지 않다. 한 번쯤은 사 먹어 볼만하다. 아, 햄버거에 크림치즈가 들어가면 이런 느낌이구나 생각해 볼만하다 싶고요. 뭐 2,500원이니까 한번 먹어보셔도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튼 오늘 이 리뷰한 말랑카우 크림치즈 버거 세븐일레븐에서 2,500원에 사실 수 있지만 저는 뭐 한 번의 경험으로 족합니다. 잘 먹었고요. 다음 신메뉴 요 팬카페에다가 남겨주시면 바로 리뷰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유바! 유바! 유바!